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매첩을 모두 마무리하고요. 한 바퀴를 돈 K리그가 이제 주말 펼쳐지는 12라운드를 통해서 두 번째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순위 싸움이 시작되는데요. 그 출발이 될 12라운드 볼만찬이 꼼꼼하게 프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14일 오후 4시 30분 김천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김천과 대구의 경기입니다.
이제부터 1라운드가 한 바퀴 다 돌았기 때문에 돌아볼 경기가 있습니다. 3월 2일 대팍에서 양팀이 처음으로 맞대결을 펼쳤고 당시엔 고재현의 결승골로 대구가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기억이 나네요.
네, 가마체제의 축구가 자리잡기 전이었고 조직력도 썩 좋지 않아서 김천에 주도권을 내주고 여러 차례 실점 위기를 맞기도 했는데 잘 버티고 버티다 한 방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 승리는 가마 감독이 부임해서 3경기 만에 맞이한 데뷔 승리이기도 했습니다. 네, 가마 감독에게 김천은 기분 좋은 선물을 해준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대구부터 살피면 두 달 전과 비교하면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우선 부상자 홍정운, 홍철과 같은 부상자들이 돌아왔습니다.
홍홍 듀오.
네, 홍홍듀오. 그리고 에드가가 큰 부상으로 계약 해지가 됐지만 대신 들어온 제카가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아, 제가 좋아요.
네, 컵 포함해서 9경기 8골 넣고 있고요. 지난 라운드 수원 삼성전에선 특장점이죠. 헤더로 선제골을 넣으면서 팀의 3대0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부상을 털고 돌아온 세징야와 제카, 이 제징야가 제가 처음으로 막 <laughs> 지어봤습니다.
아, 이제 제징야라 불러요? <laughs>
처음으로 합작한 골이어서 의미가 크고요. 지난 경기 포항전 오승훈에 이어서 이번에 제카까지. 대구가 지난해 헤더 득점 비율이 전체의 34%, 14골에 달할 정도로 헤더골이 많은 팀인데
맞죠. 예, 김진혁 선수 헤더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 장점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징야는 아챔 조별리그 기간에 부리람에서 허벅지 부상 부위를 집중 케어한 덕에 생각보다 건강하게 돌아왔고요. 수원전에 추가골까지 터뜨렸습니다. 대구 색깔은 세징야의 색깔이구나.
아, 빨리 동상 세우고.
네, 그래서 동상 세워야 됩니다. 그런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 수원전과는 이날 경기가 다른 점은 원정이라는 거겠죠.
네.
네, 대구가 올 시즌 원정에서 2무 3패, 승리가 없습니다. 5득점 17점. 원정에 가면 경기 내용도 좋지 않았습니다. 반면 김천은 흔히 말하는 홈 깡패죠.
네.
홈에서 3승 1무 7득점 3실점. 홈 성적은 그 어느 팀보다 좋습니다. 수원FC의 이승우, 대구의 고재현 두 선수가 이제 홈에서만 골을 넣고 있는데 조규성도 홈에서 강합니다.
맞아요.
4경기 연속 골을 넣었습니다.
오.
지난 제주전 침묵을 딛고 이날 홈 연속골에 도전을 합니다.
김천은 제주전에서 시즌 첫 두 골차 패배를 당하면서 어떤 데미지를 입긴 했는데요. 보니까 올 시즌 4패를 모두 3백 팀에 당했습니다.
야, 리그 대부분 3백 팀인데요.
근데 포백 팀 상대로는 의외로 잘 버티고 3백 팀에 패했는데 수앱전과 제주전에는 상대 맞춤 3백 전술을 들고 나오기도 했는데 경기마다 경기력이 좀 들쑥날쑥한 점은 좀 아쉬운 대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
<laughs> 네.
하루빨리 안정성을 가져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키 플레이어는 김천 이영재, 대구 세징야로 하겠습니다. 김천에선 이영재가 정말 세징야급으로 공격 조립에 있어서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맞아요.
세징야는 불이 붙었습니다. 이번에도 어떤 모습을 보일지 지켜보고 싶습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저는 대구 우승으로 가겠습니다.
오.
대구가 만약에 다음 주중에 13라운드를 홈에서 치른다면 약간의 로테이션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또 원정 원정이거든요. 김천전에 올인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제카와 세징야가 특히 위협적일 것 같습니다.
저는 김천 승으로 하겠습니다. 예, 홈 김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깡패 확실히 다릅니다.
네. 두 번째 경기는 14일 오후 7시 울산 문수경기장에서 열리는 울산과 인천의 경기입니다.
울산 지난 강원전 승리로 한숨을 돌렸습니다.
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탈락, 그리고 수원전에서 리그 첫 패를 당하면서 자칫 이게 고비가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강원전 역전승을 통해 극복을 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올 시즌 울산 예년과 달라요. 힘이 좀 생긴 모습입니다. 모처럼 경기 사이에 좀 텀을 가졌잖아요. 선수단도 이제 힘을 좀 더했을 것으로 보이고요. 울산의 지금 고민은 어디냐? 중앙수비입니다.
그렇죠.
지난 강원전에서도 자원이 부족해서 원두재가 센터백으로 뛰었는데 상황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김기희는 아직도 출전이 좀 어렵고요. 임종호는 상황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중앙의 핵심이죠. 김영권도 지금 누적된 피로로 경기력이 좀 불안한 모습 보였거든요. 일단 김영권이 못 뛸 몸 상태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현재 상황으로는 김영권 원두재 라인이 다시 한번 가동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잘 나가던 인천, 지난 전북전에 패하면서 무패 행진이 마감이 됐죠. 비록 패하긴 했지만 경기력 자체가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전북을 상대로도 이 힘싸움을 같이 하면서 강대강 대결을 펼쳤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인천의 레벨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지난 전북전에서도 패하긴 했지만 조성환 감독도 경기 후에 선수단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다고 해요. 잘했다. 우리 이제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니까 좀 잘해보자. 이런 메시지를 전했다고 하는데 인천은 강민수까지 돌아오면서 이제 베스트 스쿼드를 갖게 됐습니다.
네.
이번 경기에는 못 뛰는 선수 없이 모두 대기할 것 같은데요. 지난 경기에서 제외된 김동민, 이주용도 출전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인천 홈에서 열린 지난 맞대결에서는 엄원상, 무고사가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1대1 무승부를 거뒀죠. 당시 울산이 그 A매치 여파 때문에 변형 3백을 들고 나왔었거든요.
네.
인천이 이에 잘 대응하면서 좋은 경기를 펼쳤는데 이날 경기도 울산 수비가 정상이 아니라는 점에서 지난 경기 내용이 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울산에서는 엄원상, 인천에서는 무고사, 지난 경기에서 골을 넣었던 두 선수를 이날도 키 플레이어로 꼽고 싶습니다. 엄원상 강원전에서 1골 2도움 올리면서 발끝이 한창 예민하잖아요. 지금 뭐 스피드, 연계, 결정력까지 뭐 워낙 경기력이 좋아서 인천 입장에서는 경계 대상 1순위가 될 것 같고요. 인천 역시 무고사입니다. 무고사가 지난 경기 침묵으로 연속 경기 골이 6경기에서 마감이 됐거든요.
인천은 무고사 외 이렇다 할 득점원이 없는 만큼 다시 한번 무고사에 기대할 것 같고요. 올 시즌 인천이 패한 경기에서 모두 무고사가 침묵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좀 크거든요. 결국에 무슨 얘기냐? 무고사가 터져야 인천에 기회가 온다는 뜻입니다. 양 팀의 최근 10번의 맞대결 결과 들여다봤더니 울산이 6승 3무 1패로 절대 우위에 있는데 울산이 홈에서 치른 경기는 모두 이겼더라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측해 주시죠.
울산 승리하겠습니다. 흐름을 바꾼 울산이 다시 연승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에 말씀하신 상성을 보고 생각을 바꿨습니다.
<laughs>
저도 울산승으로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시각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수원과 성남의 경기입니다.
예, 수원 삼성과 성남을 보면 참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한때 마계대전이란 이름으로 불렸고 <laughs> 추억여행입니다.
와, 마계대전 오랜만이네요.
예, 수도권 주요 더비 중 하나로 여겨졌죠. 서로 뭐 논두렁 잔디다, 뻥축구다, 도발도 하고 뜨거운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두 팀 경기를 떠올리면 제가 기자 초입 시절인 2010년에 아챔 8강에서 붙었었습니다. 그때 9월에만 K리그까지 총 3번 맞대결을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이 라이벌 매치가 좀 오래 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원과 성남이 각기 다른 이유로 조금씩 멀어지면서 선두권에서 라이벌색도 옅어졌습니다. 이번 맞대결을 앞둔 순위가 두 팀의 사정을 좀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은데요. 수원이 11위고 성남이 12위 최하위입니다.
우리 흔히 이런 경기를 단두대 매치라고.
단두대 매치라고도 하고 게임계에서는 이제 멸망전이라는 또 <laughs> 표현도 씁니다.
<laughs>
12년 전 아챔 토너먼트에서 격돌했던 두 팀이 강산이 변해서 지금은 아챔 진출권에서 많이 멀어진 상태, 하위권 탈출을 목표로 싸웁니다. 그렇다고 이번 경기가 뜨겁지 않을 거란 얘기는 아닌데요.
맞아요.
원래 이런 경기가 재밌습니다. 선두권 팀들은 지지 않으려고 좀 조심스럽게 경기 운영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서로를 잡지 못하면 안 된다는 그런 절박함 때문에 난타전이 나오는 경기가 많거든요.
맞아요.
실제로 지난 3월 5일 경기를 봐도 성남이 두 골 리드하다가 후반에 수원이 두 골 따라잡으면서 2대2 무승부가 나왔고, 그렇습니다.
의외의 난타전이었죠.
예, 지난해 만남에서도 김민우의 원더발레골, 그 유니폼을 뒤로 바꿔 입는 세레머니를 했고 이기제의 환상 프리킥 골도 나왔었고요.
맞아요. 기억이 납니다.
뮬리치가 후반 44분에 결승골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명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두 팀 대결에선. 수원은 가장 최근 홈경기에서 선두 울산을 잡았습니다. 새롭게 부임한 이병근식 포백 전술과 전진 마인드를 중시하는 컨셉 변화에 선수들이 적응해 나가는 과정에서 나온 승리여서 좀 의미가 컸는데 팀 분위기상 감독 교체 효과도 있을 겁니다. 대구전에서는 대패를 하긴 했지만 이병근 감독과의 허니문 기간이 그 경기로 끝났다. 이렇게 보긴 조금 어렵지 않을까.
맞아요.
한 두세 경기는 더 보고 판단해야 하지 않을까 싶고, 성남은 포항 원정에서 0대1로 패하면서 4연패째를 기록했습니다. 11경기에서 승점 5점. 쉽지 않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포항전에선 제가 알기로는 김남일 감독 부임 후 처음으로 포백 전술을 꺼내는 큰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어떻게든 반전을 도모해보겠다 그런 취지로 보이는데 내용은 어느 정도 만족스럽지만 중요한 결과를 잡지 못했다는 건 변함이 없었습니다.
성남은 수원 삼성을 시작으로 수원FC, 서울, 인천 이렇게 수도권 4팀을 줄줄이 만나는데요. 수도권 다연전의 스타트를 어떻게 끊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김남일 감독이 지난 경기를 마치고 수원은 어떻게든 잡겠다는 각오까지 내비쳤죠.
네, 각각 두 팀이 지금 처한 상황도 비슷하지만 숙제도 좀 비슷합니다. 빈공 타출을 해야 되는데 각각 최근 4경기에서 한 골밖에 넣지 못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들의 부진, 두 팀 감독은 각각 그로닌과 뮬리치에 대한 안타까움을 공개적으로 좀 표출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2, 3선에서 패스를 찔러준 플레이메이커의 부재도 좀 눈에 띕니다.
맞아요.
이런 두 팀에서 그나마 숨통을 터주는 건 측면, 그 중에서도 왼쪽 측면입니다. 수원 이기제는 날카로운 킥, 그리고 성남 박수일은 저돌적인 돌파로 팀 공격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상 많은 골이 나올 경기는 아닌 걸로 보이는데 두 선수가 어떻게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보고 싶습니다. 이 경기는 스카이스포츠에서 생중계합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수원승 하겠습니다.
오,
예, 육성원 효과, 소위 홈 이점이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무승부하겠습니다. 양팀도 무승부 많았고 양팀 공격력이 지난 뭐 계속 많은 골이 터졌다고 하지만 저는 이날 경기는 뭐 많은 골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저득점 무승부 예상을 해주셨습니다.
네.
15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후 2시 20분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수원FC와 제주의 경기입니다.
수원FC는 아마 이런 흐름에서 제주를 만난 게 굉장히 반가울 것 같아요. 수원FC 안 풀릴 때마다 제주를 만나서 재미를 봤거든요. 지난 시즌 개막 후 6경기 무승을 달리다가 시즌 첫 승을 거둔 상대가 제주였고요. 이후 두 번의 맞대결에서도 3경기 그리고 2경기를 못 이기다가 제주를 만나 무승을 끊었거든요. 올 시즌에도 개막 후 3연패를 달리다가 첫 승점을 얻은 팀이 어디냐? 바로 제주였습니다. 당시 수원FC는 어울리지 않은 극단적인 텐백을 쓰면서 0대0 무승부를 거둔 바 있거든요. 수원FC 현재 FA컵을 포함해서 최근 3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불안한 수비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휴식기 동안 수비에 많은 공을 들였지만 휴식기 이후 2경기에서 5골을 내줬습니다. 수원FC가 지금 3백에서 4백으로 전환을 하면서 변화를 줬지만 수비에 대한 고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는 수비 쪽에 호재와 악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지난 경기에서 빠졌던 잭슨 선수가 돌아옵니다. 잭슨이 경미한 부상으로 서울전에 빠졌는데 확실히 높이 측면에서 좀 부재를 느꼈거든요. 이번 경기는 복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중앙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박주호가 지난 서울전 경고 누적 퇴장으로 제외됩니다. 박주호가 지난 시즌만큼의 존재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원FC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하거든요.
그렇죠.
주장 완장도 차고 있고요. 김도균 감독은 박주호의 부재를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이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팀을 상대로도 득점을 하고 있는 공격진은 큰 변수가 없는데요. 사실 약간 라스의 결정력이 작년보다 떨어졌다는 고민이 있긴 한데 기회를 포착하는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김도균 감독 여전히 신뢰를 보내는 모습입니다. 제주는 김천을 잡고 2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제주 휴식기 이후 두 경기를 같은 라인업으로 치르면서 틀을 완성하는 데 좀 주력하는 느낌이었는데요. 그 결과 경기력에서는 다소 밀리더라도 결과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 성남전에서는 점유율 49대 51로 밀렸지만 슈팅수에서는 14대 10으로 우위를 보이면서 2대1 승리 챙겼고요. 이어진 김천전에서도 47대 53으로 점유율은 내줬지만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두 경기에서 5골을 넣었는데 모두 공격수가 넣었다는 게 제주 입장에서는 특히 고무적일 것 같은데요. 제르소도 마수거리 골 신고했고요. 김천전에서는 주민규가 지난 시즌 득점왕다운 모습 3샷 3킬로 놀라운 결정력으로 해트트릭까지 거뒀거든요. 어쨌든 전방에서 골을 나오고 있다는 것은 전술적 공격 작업이 잘 돌아가고 있다는 설명이 가능하잖아요. 공격적으로 제주는 궤도에 오른 것 같고요. 물론 아직 매경기 실점이 있다는 건 고민이긴 한데 김동진 골키퍼가 고비마다 안정된 세이빙으로 후방을 지켜주고 있다는 건 제주에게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수원FC는 올 시즌 홈 경기에서 모두 득점을 기록한 홈승우. 예, 이승우가 이번에도 홈에서 세레머니를 할 수 있을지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별명 참 많습니다. 홈승우, 뭐 춤승우, <laughs> 승우.
흥승우, 예, 네.
<laughs>
네, 이승우 선수는 지난 서울전에서는 팀이 수적 열세이기도 했지만 상대의 터프한 수비에 다소 고전을 했거든요.
맞아요.
제주도 못지않은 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제주는 역시 뭐 주민규. 스트라이커 한 번 물꼬가 터지면 몰아치잖아요. 지난 시즌 후반기 주민규의 득점왕 등극이 된 결정적 계기가 언제였냐면 3경기 연속 멀티골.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해트트릭으로 기세를 탄 주민규의 득점이 제주에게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주는 기록 보니까 올 시즌 주민규가 득점한 기록에서 한 번도 지지 않았더라고요.
네.
이 경기도 스카이스포츠에서 생중계됩니다.
예측해 주시죠.
수원FC. 수원FC가 제주에 좋은 기억이 많은데다 홈승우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민규보다 홈승우.
네.
저는 홈승우 얘기하셨는데 제주는 수도권 나들이 참 좋아합니다. 최근 4번의 원정이 모두 수도권이었고 3승 1무를 기록했습니다.
오, 제가 모르는 기록이었네요.
제주 승 가겠습니다.
아, 네.
다음 경기 가보겠습니다. 15일 오후 4시 30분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전북과 강원전입니다.
전북은 사실 고비라고 생각했던 어린이날 어버이날 연전을 무패로 넘으면서 한숨을 돌렸습니다. 아침부터 리그까지 지금 최근 12경기 무패 행진 이어가면서 본 궤도에 오르는 모습인데요. 특히 전북이 위기 상황을 3백으로 넘긴 뒤 최근 경기에선 다시 플랜 A인 4-2-3-1 형태로 전환을 했거든요. 이 선택이 좀 잘 맞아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류재문이 중앙에서 확실히 자리 잡으면서 점유나 뭐 안정감, 밸런스가 좋아졌고요. 여기 아침부터 부상으로 뛰지 못한 백승호가 이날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중원 운영에 더욱 여유를 갖게 됐습니다.
크다.
전북은 지난 인천전에서 로테이션을 단행하면서 뭐 김진규, 일류첸코, 한교원, 바로 이런 선수들에게 휴식을 줬거든요. 이번 경기에는 보다 좋은 컨디션으로 라인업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경기 후반으로 교체된 이용도 출전을 대기하고 있고요. 강원은 위기입니다. 3월 5일 대구전 승리 이후로 두 달 넘게 승리가 없어요. 그나마 연패 없이 버텨왔는데 울산전 패배를 통해서 시즌 첫 연패까지 당했습니다. 역시 최전방 공격수 부재가 커 보입니다. 앞선에서 버텨주는 선수가 없다 보니 볼을 쉽게 잃어버리고 역습 상황에서 위력이 반감되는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최용수 감독이 여러 가지 수를 꺼내고 있는데 지금 문제는 선수 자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지금 다른 포지션도 부상이 이어지면서 지금 매 경기 수비, 뭐 미드필드 라인이 바뀌고 있거든요. 시즌 초반에 돌아보면 교체 없이 같은 라인업으로 세 경기에서 단 1실점만 했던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
그랬던 강원이라는 걸 감안하면 최근 계속된 변화는 강원에게 분명 지금 독이 되고 있거든요. 강원 최근 7경기에서 클린 시트 한 번 없이 13골을 실점하고 있습니다. 지난 맞대결 결과를 보면 전북이 2대1로 승리를 했거든요. 당시 5경기 무승 끝에 얻었던 승리였다는 점에서 전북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기억이 남아있는데요. 2021년부터 시작된 최근 4번의 맞대결에서 전북이 3승 1무로 절대 우위를 보였습니다. 전북에서는 김보경 주목하고 싶습니다. 김보경이 강원을 상대로 무척 강했는데 최근 4번의 강원전에서 3골을 넣었습니다. 전북이 이제 강상윤이라는 신예를 지금 10번 자리에 먼저 기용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변화를 주는 패턴으로 이어지는데 김보경이 교체로 주로 들어가서 포인트를 올려주고 있거든요. 지난 두 번의 경기 멋진 코너킥으로 류재문과 구스타보의 골을 모두 김보경이 도왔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아마 득점을 기대해 볼 것 같고요. 강원은 김대원 하겠습니다. 신예 양현준이 지금 좋은 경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역시 마무리 면에서는 김대원이 낫거든요. 최용수 감독 김대원 조커로 활용하고 있는데 아마 공격수가 없는 강원 입장에서는 김대원에게 결정을 지어주라는 아마 임무를 줬을 것 같은데 최근 좀 아쉬웠거든요. 전북전에서 두 골을 넣은 경험이 있는 김대원에게 다시 한번 기대를 걸 것 같습니다.
예측해 주시죠.
전북 승리로 하겠습니다. 전북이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저도 전북하겠는데요. 스쿼드의 힘에서 전북이 크게 앞섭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15일 오후 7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서울과 포항의 경기입니다.
네, 첫 맞대결에서 1대1 무승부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 흐름 좋습니다.
네.
서울은 최근 리그 5경기 무패, 최근 3경기에서 2승, 10명이나 되는 다양한 득점원을 앞세워서 다득점을 하고 있는 덕에 살아나고 있고요. 포항도 5경기 무패입니다. 서울과 똑같이 2승 3무. 시즌 초반에 따놓은 승점이 많아서 포항은 1라운드를 당당히 2위로 마쳤고요. 서울은 11위까지 내려갔다가 어느샌가 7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양팀 승점 차가 5점이거든요. 서울이 이기면 2점 차로 줄어들고 포항이 이기면 8점으로 벌어집니다. 네, 안익수 감독과 김기동 감독은 컨셉이 확실한 대표적인 지도자죠.
그렇죠.
그래서 이날도 큰 변화 없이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전술, 가장 잘하는 축구를 들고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서울은 익수볼이라는 용어로 많이 쓰이는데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활발한 스위칭과 빠른 패스워크로 상대 빈틈을 노릴 것이고요. 포항은 라인을 내려서 웅크리다가 빠른 역습으로 한 방 날리는, 그리고 수비 시에는 강한 압박과 대인마크로 상대를 힘들게 하는 컨셉을 선보일 겁니다.
네.
술래잡기를 예로 들면 서울 쪽이 공을 들고 냅다 도망다니고 예, 포항이 술래가 되어서 따라잡는 그림이 될 것 같은데 첫 대결에선 포항의 이런 전략이 잘 먹혔습니다.
<laughs>
박승욱이 서울 에이스인 나상호를 잘 괴롭혔고요.
아, 에이스 킬러야 박승호.
네, 박승욱이 요새 굉장히 좋죠. 막바지에 흔들리면서 동점골을 내주면서 좀 비겼었는데 포항은 최근 공격수들의 줄부상이 겹치면서 멀티 득점이 없고 한 골씩 겨우 넣고 있습니다. 반면 수비는 점차 안정화되고 있다. 최근 5경기에서 단 3실점.
세 골이 모두 선제골 넣고 허용한 동점골입니다. 올 시즌 11경기에서 선제골 내준 경기가 단 2경기밖에 없거든요. 주도권을 웬만해서 내주지 않는다는 건데 서울은 주도권을 쉽게 잘 가져가지 못하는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골을 넣은 시간대가 후반 18분이고요. 포항은 후반 1분입니다. 차이가 좀 있죠? 초반부터 몰아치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 그래도 최근에는 좀 희망적인 건 득점력이 살아났다는 거죠.
네.
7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고 최근 4경기 중 3경기 모두 홈인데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예, 기록을 보니까 득점자 10명은 12개 팀 중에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
네.
득점에 대한 자신감은 어느 정도 조금 올라온 상태인데 아쉬운 점은 포항과 반대로 수비입니다. 최근 8경기 중 무실점은 단 한 경기뿐이고 전북과 수원FC전에선 골키퍼 양한빈이 연속해서 패스미스로 실점 위기를 자초하기도 했습니다.
골은 안 먹었어요.
예, 운이 좋게도 서울과 포항이 이렇게 각기 다른 스타일과 각기 다른 장단점을 어떻게 활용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키 플레이어는 황인범과 고영준 하겠습니다. 황인범은 직접 드리블과 전진 패스, 축구 센스로 경기의 차이를 만들고 있고, 예, 고영준은 후반 중반 약간 이제 고영준 타임을 만들려는 것 같은데 이 시간대에 두 경기 연속골을 넣으면서 공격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포항 공격에 희망이 돼주고 있습니다.
아, 레벨이 다릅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서울 승하겠습니다. 서울이 홈에서 포항 상대로 5경기째 승리가 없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11라운드를 통해서 홈팀 이점이 본격화됐다고 좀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무승부, 저는 무승부하겠습니다. 비슷한 흐름의 양팀인 만큼 우열을 가리기 어려워 보입니다.
네.
자, 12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12라운드에서 어떤 명승부가 펼쳐질지 기대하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